뜨는데 이 미친놈들. 아니, 그리고 트위터에도 내가 글 썼단 말이야. 왜 그러냐고. 근데 뭐였지? 근데 기억나는 거 있었는데 내가 진짜 계열받아서 변태 새끼라고 댓글 달았는데 그거 가져가서 너무 행복해 이런 거 있었는데?
재천아, 조만간 으으.
<laughs> 아직 멀었어요. 아니, 여기서 내가 이렇게 트위터에다 그 며칠 전에 19,000명 찍었다고 신나서 찍어놨는데 다들 얼마나 보고 싶은 거예요? 라고 적어놨거든? 아, 여기 있다. 그냥 비키니가 아니라 조개 비키니. 변태 새끼 이랬거든? 개 좋아하는 거임. 막 이거 좋아요 왜 박히냐고 변태 새끼라고 했는데 얘들아, 욕먹으면 싫어해야 되는 거야. 이유도 없이 욕을 먹으면 화를 내야 되는 거라고. 얘들아. 아니, 그리고 당무님도 이거 <laughs> 갑자기 나한테 비키니 가는 거냐고 물어봐가지고 아니 개벌았다고요. <laughs> 유튜브 썸네일부터 너무 가능성이 보였다고? 썸네일.